예, 성경 말씀을 잠깐 봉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칠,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저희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너희 가운데서 어떻게 행한 것을 너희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를 인하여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 꺼림이 없이 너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라.
아멘.
어, 이 바울이 자신의 모든 그 사역을 다 마치고 어, 터키에 가면 일곱 교회 중에 그 당시에 가장 큰 교회 중에 하나인 에베소 교회의 장로들을 청해놓고 고별 설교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 소아시아와 지중해 연안을 돌면서 어, 복음 전도 사역을 했는데 그 내용의 핵심적인 본질이 뭐냐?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증거한 것이다 하는 것을 여기에 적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 성경을 통해서 어, 교회를 통해서 어, 우리가 안 것은 우리가 대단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우리의 첫 조상인 아담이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마귀에 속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기가 신이 되어서 하나님처럼 살고 있는 하나님의 원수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십계명 중에도 일 계명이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다. 나만이 신이다. 이렇게 율법을 통해서 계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첫 번째 본질은 하나님께 대한 회개다. 그래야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 육십오 절에 아버지께서 내게로 보내지 아니하면 나한테 한 사람도 올 수 없다. 우리가 믿음이라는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입니다. 믿음입니다. 그것은 초림으로 오셔서 첫 아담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의 속죄를 우리가 성령으로 받아들이는 것이고, 그 도의 초보에서 지나 이제 부활하신 예수가 성령으로 우리 안에 주인이 되어 들어올 때 첫 아담에 속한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부활하신 예수의 영원한 생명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을 위하여 의를 위하여 사는 새 사람으로 완전히 주인이 교체가 되고 새로운 피조물, 새 창조가 되는 것을 성경에서 본질적으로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이 초림 예수와 성령으로 우리 안에 주인으로 들어오신 부활하신 예수가 우리 안에 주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면 우리는 교회를 다니고 있지만 첫 아담에 속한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하며 세상을 추구하는 옛사람의 본질을 벗어날 수가 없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 복음에 나타난 믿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옛사람을 벗어버릴 수 없고 또한 새 사람으로 갈 수 없는 것은 분명한 겁니다. 왜 사람이 안 바뀌냐? 새 창조가 안 됐기 때문에 안 바뀌는 겁니다. 교회는 다니고 술, 담배는 끊고 또 주일날 예배는 드리고 기도는 한다지만 그런 종교적인 행위를 할 수 있지만 본질은 내가 하나님 되어 내 마음대로 사는 이 본질은 바뀌기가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자신의 전생애를 통해서 목숨을 걸고 소아시아와 이 지중해 연안을 돌면서 이 목숨을 건 이 전도 사역을 한 것은 하나님께 대한 회개가 먼저다. 그래서 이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도 하나님께 대한 회개, 또 예수에 대한 복음, 이거를 증거하고 있고, 침례 요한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마태복음 삼 장 일 절 이 절에 말하고 있고, 칠 절 팔 절에는 바리새인들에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나한테 나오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주님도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그랬어요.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회개는 하나님께 대한 회개고, 천국은 천국의 왕이신 통치자이신 그리스도 예수가 초림으로 갖고 오신 것이고, 부활해서 성령으로 우리 안에 예수의 보혈을 받아들이고 있는 심령 가운데 자기가 주인 되어 살던 삶을 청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예수와 연합하려는 새 사람이 되려는 심령 가운데 성전으로 임하셔서 새 창조를 하는 겁니다. 이 성경의 율법과 초림 예수의 의와 부활하신 예수가 성령으로 우리에게 들어온 이 의는, 이 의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이 새 사람을 만드는 것은 빛이 있으라 하신 창세기 일자의 천지 창조보다도 더 힘든, 더 어려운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생각할 때 교회에서 사 주 공부하고 어떤 데는 십이 주 공부하고 또 어떤 단체에서는 사역이라는 것을 통해서 배우고 그걸 가르치는데, 그렇게 해서 구원이 완성된다는 것은 우리가 재고를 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 회개라는 것은 하나님께 대한 회개입니다. 나라의 법으로 정하고 있는 도덕적, 윤리적인 이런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회개도 포함하고 있지만 본질적으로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구 절에는 사람의 마음이 만물보다 부패하다고 그랬어요. 개, 우리가 욕하고 있는 개나 돼지 이런 짐승보다도 사람의 마음이 부패하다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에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네 속에서 나오는 악한 생각, 살인, 간음, 음란, 도적질, 거짓 증거, 훼방이 너를 더럽게 한다고 예수님이 질타하셨고, 로마서 삼 장 십 절 이하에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어요. 우리가 세상 기준으로 볼 때 저 사람은 참 의인이야, 자선사업가야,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우주와 아담 이후에 태어난 어떤 인간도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기준인 하나님에 의해 부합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깜깜한 세상에 하나님의 의가 되어서 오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성육신하여 첫 아담의 죄를 사하시려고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러 오신 그분만이 의입니다. 율법도 의라고 그랬어요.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 율법도 의인데 율법 바깥에 하나님의 의가 이 세상에 최초로 왔는데 선지자와 율법과 시편에 기록된 대로 그 예언대로 이 땅에 베들레헴에 오신 예수가 하나님의 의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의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우리가 가지려면 공부해서 배워서 지적 동의를 통해서 그 단계가 필요하지만 회개가 안 되면 믿음은 갈라디아 삼 장 이십삼 절에 온다고 그랬는데 우리 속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저 우주 바깥에 어느 곳을 가서 우리가 탐사를 해서 가지고 온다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이라는 건 세상에 없습니다. 인간 속에서 나오는 신념과 사람과의 가는 이 신용, 이거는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이 아닙니다. 주 예수께 대한 믿음입니다. 오는 겁니다. 우주 바깥에서 오는 겁니다. 이걸 내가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나의 믿음이지 하나님 주신 믿음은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도 이삭을 낳을 때까지는 하나님이 인정하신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롯이라는 자기 조카, 자기 종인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 또 하갈을 통하여 얻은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믿음에 근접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대단한 믿음의 여정을 떠난 사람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믿음은 구십구 세가 되어서 자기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서 백 세나 되어서 구십 세나 되어서 사람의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뜻으로 나오지 않은 하나님의 언약을 통해서 나온 이삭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통해서 사라의 태에서 나올 때 그것을 하나님의 믿음이라고 인정을 해준 겁니다. 우리는 구원도 믿음으로 하는 겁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여겨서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믿음이 내게 들어오지 않으면 구원은 없습니다. 믿음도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은 회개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회개라는 단어도 영어 표현으로 비동사 플러스 피피입니다. 수동태입니다. 능동태가 아닙니다. 그래서 회개가 뭐냐? 하나님께 대한 회개다. 내가 어떠한 존재인가를 내가 알아야 된다. 정말 내가 마귀에게 속한 마귀의 종이구나. 좀 세게 얘기하면 마귀의 새끼구나. 나에게는 선한 것이 없구나. 내가 교회를 다니고 세상 직업을 갖지 않고 신학을 하면서 목사를 하고 있지만 나에게는 선한 것이 없구나. 내가 살아서 내 정욕을 따라서 목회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을 요즘 합니다. 로마서 칠 장을 붙잡고 요즘은 어떻게 하면 참된 회개를 이룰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독교 교회사에서 유명한 마르틴 루터, 존 번연, 요한 웨슬레 이와 같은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믿음의 선진들입니까? 이들이 그렇게 대단한 믿음을 구가하면서도 자기는 어떻게 구원받을까를 고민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천로역정을 썼고 인디안 부족에 가서 선교를 하고서 영국으로 복귀한 그 요한 웨슬레가 자기 동생한테 하는 말이, 야 동생아, 나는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겠냐. 그 고민을 통해서 감리교의 창시자가 된 겁니다. 마르틴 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럽에 가보면 수도원을 저도 많이 가봤는데 거기는 낮에는 노동을 하고 밤에는 경건 생활하는 곳입니다. 그곳에 있던 그 수도원 신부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까를 고민하면서 계단에다 유리를 깨고 무릎으로 기어 올라가기도 하고, 그런 고민을 통해서 하나님께 대한 회개를 이루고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이 루터입니다. 우리는 믿음을 논하기 전에 내가 얼마나 내가 하나님 되어 내 마음대로 사는 하나님의 원수인가를 깨달을 때 이 첫사람, 첫 아담에 속한 옛사람, 정욕을 추구하는 옛사람을 그리스도와 함께 이천 년 전에 돌아가신 갈보리 십자가에 못 박아버리고 완전한 회개를 이루고 그 회개된 자에게 주시려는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이 구원과 영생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born again, 이것도 전부 다 수동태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는 거, 물속에 침례되는 거, 다른 표현은 세례죠. 어? 거룩하게 되는 거, 전부 다 수동태입니다. 이 역사를 이루고 우리 남은 여생 정말 예수와 함께하는 복음 증거에 복된 사람으로 살아가는 영광스러운 인생을 살기를 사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